안녕하십니까? 김지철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QT 시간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날 사랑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는지 함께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QT를 시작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오늘은 예수님의 팔복 말씀 중 여섯 번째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하다. 이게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들여다봐도 내 속이 깨끗하기보다는 내 속에 수많은 생각들, 또 잡다한 여러 쓰레기와 같은 이런 욕망들이 나를 사로잡고 있는 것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마음을 깨끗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쉽게 세상적으로 보면 두 가지로 사람의 마음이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웃을 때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인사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표정이 바뀌어집니다. 웃는 얼굴입니다. 왜 웃을까요? 내 마음이 당신을 향해서 닫혀진 상태였었는데 이제는 열겠다는 것입니다. 그때 마음이 순전해집니다. 깨끗해집니다. 종종 머리가 복잡한 사람들이 개그 프로를 보면서 그냥 마음껏 웃는 것도 일종의 마음의 정화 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웃는 것보다 더 큰 것이 있는데 그건 울음입니다. 우는 것, 눈물을 흘리는 것.
눈물을 흘릴 때 우리의 마음이 깨끗해지기 시작합니다. 웃는다는 것과 달리 우는 것은 내가 밑바닥까지 내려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울 때는 내가 모든 것을 다 상실했구나. 내 것이 없구나. 나는 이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구나. 그런 심정이 들 때에 울게 됩니다. 그래서 울 때 우리 마음이 깨끗해지고 순수해집니다. 이런 재미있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비누로 몸을 씻지만 눈물로는 마음을 씻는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눈물은 그만큼 인간의 속에 쌓여졌던 모든 쓰레기들을 내버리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사람을 새롭게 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눈물은 인간을 맑게 바꿔줍니다. 인간의 영혼이 눈물을 흘릴 줄 알면 그 사람은 뭔가 변화될 수 있는 축복을 가졌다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 그에게 복이 있다고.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 시대가 참 많은 오염으로 이렇게 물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도 오염이 되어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시대도 오염이 되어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자연 환경도 많이 오염이 돼서 생태계적인 위기를 얘기하는 것. 그래서 어디서부턴가 깨끗이 청소하고 그 다음에 뭔가 청결해지는 이 역사를 누구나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삶의 변화를 추구하면서 우리의 영혼이 먼저 청결해지기를 바라는데, 이게 청결해지지 않는데 우리의 문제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우리의 마음이 너무 메말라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눈물을 흘리려고 해도 눈물이 잘 안 나오는 것입니다. 너무 그동안 내 속에 있는 감정이 무뎌진 것입니다. 잘못된 생각들, 잘못된 고정관념들, 잘못된 이데올로기들, 이런 것들이 나를 이미 하나의 고정화된 인간으로 바꿔버립니다. 그러면 변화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새로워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기 삶을 되돌아보려고 하지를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보면 제일 큰 정결하지 못한 마음이란 두 마음을 품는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 가지 마음을 품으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가정에서 결혼한 부부가 두 가지 마음을 품으면 내 아내 아닌 다른 여자, 내 남편 아닌 다른 남자, 이것을 사랑하게 되면 그것은 사랑이 있는 것 같은데 가장 인생이 불결해지고 정결함에서부터 한참 떠난 그런 모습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래서 걱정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너희의 마음이 두 가지구나. 한편으로는 내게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한편으로 이 공동체를 떠나가면 너희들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을 잊어먹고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 않는 그런 자가 되는 것 아니냐. 나는 너희들의 이중적인 마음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구나. 그래서 이 정결하다고 하는 것의 특징은 바로 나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능력을 갖게 하는 그런 것이 있을 때 정결함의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적으로 보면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느냐면 회개라고 표현합니다. 저는 정결함에 이르는 가장 첩경은 회개입니다. 나를 갖고 있는 것들을 다시 되돌아보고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 이때 우리는 정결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나만을 생각했던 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나를 만드신 창조주를 바라볼 수 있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축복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이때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포커싱, 이렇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어디 한 곳을 향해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그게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집중하는 것. 이것도 관심 있고 저것도 관심 있고 이것도 관심 있고 해야 할 일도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게 머리가 번쇠하게 됩니다. 그때 다시 제 마음속에 고백하는 것이 그것입니다. 예수님, 제가 나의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 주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갖고 있었던 나의 이 번쇠하고 번뇌가 많은 이 생각들, 잡념들을 그냥 내려놓게 해주세요. 그리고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세요. 그때 마음이 정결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일종의 회개하는 마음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은 시편 51편 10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이게 무슨 과정에서 이 시편을 읽느냐면 그가 갖고 있었던 그의 정욕에 인한 죄악, 자기의 부끄러움, 하나님 앞에 감히 설 수 없는 못됐던 이 인간으로서 권력자로서 행했던 그 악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싫어하지 않으시고 그것을 받아주신다고 하는 그 약속된 말씀을 보면서 그가 내가 정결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을 성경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선배 중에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를 대표적으로 들라고 하면 요셉이라고 하는 청년을 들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갖고 있었던 그 축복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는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꿈, 환경과 여건이 아무리 뒤바뀌어져도 나는 이것을 붙들겠다. 난 하나님 사랑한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을 믿는다. 그때 이 청결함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로 어린아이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아이란 부모님에 대한 절대 신뢰, 절대 사랑을 갖고 있는 그런 소중한 존재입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신뢰하는 바로 그 순간에 우리는 마음이 정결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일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바 아버지가 되신다. 우리는 어린아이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신뢰하면 마음이 정결한 자가 되고 또 하나님 친히 뵐 수 있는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서 수많은 잡념에 의해서 우리의 마음이 오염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어린아이처럼 주님 사랑하고 주님 신뢰하며 우리 정결한 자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